저희는 오늘 가평 양떼 목장으로 출발합니다. 키로수는 사십 킬로미터 정도 나오네요. 민서야, 너 자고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표정이 약간 뾰루퉁한 거지? 그런 거지?
돈을 벌 수 있을 거예요.
엄마 줄까, 엄마가? 엄마가 줘? 민서 줄 거야? 잘 잡아. 우와! 여기 새끼도 줘.
너 사겠다. 됐다. 위험해. 아빠 잡아줄게 같이. 자, 자, 자. 어. 놔, 놔. 어, 그렇지.
양, 염소에게만 주셔야 하고 주실 때 어금니 말고 정면으로 주세요.
토끼. 와, 엄청 크다. 엄청 크다.
조심해. 멍멍이 아니야. 햄스터. 깡초 깡초.
만지면 안 돼.
에이, 만지면 안 돼요.
이거 봐. 저 또 온다. 어머. 먹이 달라고 하는 거야.
꽉 잡아야 돼. 어? 뺏길 뻔했어. 어? 어? 왜? 무서워? 엄마가 그렇잖아.
어, 귀엽다. 멋있다.
내려가, 내려가. 조그만 해줘. 미안해.
어, 저기 있다. 어디? 아, 저 위에.
아니, 잠깐만.
어, 묻었어?
아까 아까 알파카 침에서 나온
아니. 민서 웃어봐. 웃어봐, 민서. 민서야.
가는 길마다 알파카 있네.
나는 그럼 이거 먹어.
육쪽 많아. 얘들은 어? 먹어. 엄마, 엄마, 너 졸리지?